제가 또 혼자 살고 있으니까 청취자분들 중에서 저희 집에서 같이 좀 이렇게 주무시는 이벤트, 예. 그리고 예. 그 주무신 분에게 직접 생방송으로 기상 이벤트를 하는 거기까지의 아이디어가 진행이 됐습니다. 예. 언제 이게 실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 삼, 사 주 내에, 예, 멀지 않은 시간에, 예, 저희 집에서 주무시는 청취자분들, 뭐 강남 쪽으로 출근하시는 분이나 지방에 계시는데 뭐 이렇게 한강을 좀 쉽게 거닐고 싶으신 분들, 숙박비가 좀 부담되시는 분들 저희 집에서 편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어.
오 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정말 뭐 늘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실감이 안 났어요. 그리고 그 오 년이라는 시간 때문에 제가 오 년 전에 디제이를 할 때는 이곳이 아니라 여의도에서 진행이 됐던 부분이라 아, 굉장히 낯설겠다라는 생각을 한 게 사실이에요. 촬영 정도로 이 아래 스튜디오에서 잠깐 제가 해본 적은 있지만 뭐 지나가고 위에서 오늘 첫 출근을 했는데 아, 정말 그 라디오국 특유의, 예, 모든 스태프들이 다 그대로 계시더라고요. 기계는 다 새 건데 사람들 엄청 늙어 있지만 그대로 계셔가지고 그 알 수 없는 그, 예, 낯섦과 그 편안함이 공존해서 오늘 전 정말 긴장 많이 했었는데 그 정말 곱게 늙으신 스태프분들 덕분에 너무 편안하게, 예, 할 수 있었던 부분이 있어서 한시름 났습니다. 내일은 더 편해질 것 같고 다음 주는 더더욱 편해질 것 같아요.
예.
예.
그래요.
저는 뭐 아직도 좀 믿기지가 않습니다. 예. 제 그릇의 프로그램은 아닌 것 같아요. 예, 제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아직은, 예, 좀 실감도 덜 나고 내일 그리고 이번 주 한 이 주 정도 해봐야 그때 제 마음이 진정한 저의 이 기분이 될 것 같고 상태가 될 것 같아요. 예. 아무튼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아직은 전현무의 흔적이 굉장히 강하지만 차차 그 흔적 바꿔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노홍철입니다.